토요일 날? 그럼 아침 일찍 우리가 출발해야 되지?
근데 방법은 몇 가지가 있지.
그러니까 12시 몇 분?
12시 4분.
잘했네. 그러면 이제 그 끝나고 한 4, 5시에 끝나잖아? 거기서 저녁 먹고 그리고 캐슬렉스 와 그때 뭐 됐던. 아, 거기서 잠을 자는 거야? 아니면은 바로 거기 가는 거야?
아, 일요일 날이 스프링데일을 해야 되잖아. 토요일 날 캐슬렉스 했으니까.
그치. 어,
예, 시작하니까 끝나고 골프때를 자고 다음날 스프링데일로 이동을 할 수도 있고.
어, 어. 응, 응.
아, 아, 걔네들은 스프링데일에서 이제 자겠지.
우리는?
가지고 토요일 날 치고 그냥 이게 지난번처럼 캐슬렉스를 같이 한번 자면 좋아.
어.
지난번 이제 못했던 아쉬움도 있으니까.
그치, 그치. 맞아, 맞아.
그러고 이제 다음날 아침에 이제 스프링으로 이동을 하고 끝나고 이제 공항에 오는 거지.
좋지.
어떤 식으로 했으면 좋겠는 거야.
안 피곤해. 치고, 밥 먹고, 거기서 한참 자고, 다음날 아침 일찍 가는 거야. 자는 어떻게 되나?
근데 그것도 괜찮은데.
그러면 몇 시쯤 좋단 말이야? 어, 한 9시 어때?
9시면은
10시, 11시, 12시, 1시. 뭐 꼭 점심시간 먹으란 법 있어? 예를 들어서 11시에, 10시에, 10시, 11시, 12시, 1시, 2시, 2시 반. 3시쯤 밥 먹고. 그리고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꼭 점심시간을 먹어야 되는 게 아니라 비행기 올라오는 시간이 있으니까 점심을 못 먹어볼 수도 있다 이거지. 너무 늦게 하면. 그러니까 9시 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한 9시 반, 10시 정도.
10시면 바로 11시, 7시. 그러면 바로 이제 공항에서 짜장면 먹었나 소리지. 저녁.
뭐, 그래도 되고.
그래요?
네.
응. 와, 우와. 지금 문자 쓰고 있어? 응. 아, 아, 매콤하니 맛있네.
<coughs> 이제 보내려고.
잠깐만.
자네가 보내.
<clears throat>
어?
술집 순례?
어.
뭐야, 왜 내,
아니, 그렇게 해야 열 때는 그렇게 하는 거야. 자네가 이제 그때 못 했으니까.
어딘데?
어.
맛있어? 목요일하고 토요일 식당 있나? 아, 그때 눈 왔을 때 왔었으면 훨씬 더 좋았을 텐데. 그죠?
그러게.
음.